네, 이색적인 장면이 연출이 됐고, 어, 네.
오, 두리주아가 이제 몸이 풀렸어요.
두리주아 이주아
아이주아, 두리주아, 흥국생명의 이주아 선수입니다.
올스타 최다
네, 이제 팀 V스타 여자 선수들이 배구 팬 여러분께 먼저 인사를 드립니다.
선수단은 오른쪽 방향으로 오른쪽 방향으로
네, 끼를 조금씩 보여줬잖아요.
그렇죠.
네, 남자 선수들이 부담이 되겠네요.
그럼요. 첫 번째 어, 무대 인사 때부터 출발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럼요. 네, 항상 올스타전에
코트로 내려와서 팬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전에 첫 번째 축하 공연을 무대 위에서 했다면 이번엔 코트로 이
자,
어, 열심히 할 테니 홀리뱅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선배와도 아주 기분 좋게 인사를 주고받고 있고, 어, 정말 이제 올스타전에 뛸 선수들은 앞으로 먼 훗날 또 그때 가서 이 자랑스러운 후배들과 이런 만남의 자리를 갖지 않을까요?
그렇죠.
센터에 두, 둘이 좀 <laughs> 어렵네요. <laughs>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목소리라서요.
네네.
좀 부드럽고 또 귀에 잘 <laughs> 이서와 단섬심 이명현, 하선심 강미정 심판들이 고생해 주시겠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성을 갑자기 바꾸셨어요.
죄송해요.
<laughs>
아니, 서재덕 선수 몸 풀다 오셨어요?
아니요.
아, 근데 왜 땀을 이렇게 흘리죠?
예, 땀을 계속 흘리고 있어요, 지금.
저 여기 있다가 바로 코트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지금 땀 나게 많이.
굳이 웜업 필요 없이. 어, 그렇군요. 어, 오늘 서재덕 선수 아, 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강 선수가 득점을
예.
네, 오늘 이소 같더라고요.
했네요.
저 묘가 햄스터 얼굴 그리면은 네, 저런 묘라.
<laughs>
아, 효진건설 올스타전에는 다른 플레이 해야 돼.
네. 아, 저 앞서 사실 그 도로공사의 한국도로공사 인별그램을 통해
자, 곰돌이 지금
짱지훈의 콜라보레이션이었습니다.
장난 아니네요.
예, 곰돌이의 서브 강강주 백에로 갑니다. 두리주아 언더핸드 연결 도라이몽 넘어가나요? 선의 싸움 받쳐주고 있습니다. 돌아온 난입에 푸시로 처리 디그 성공. 곰돌이 뒤로 묘 일 번 자리의 수비 길게 비속공 디그 도라이몽 백시 갑니다. 디그 돌아온 난입에 두리주아 터치아웃.
아, 두리주아 지금 몸을 턴하면서 어렵게 볼 처리했거든요.
예, 네네.
어.
어, 두리주아 하면은 두리주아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요?
그래 지금 세레모니를 좀 준비 중인데
어, 아, 아하.
나가죠 이제.
두리주아, 짱지훈, 강강주 리듬 좋습니다. 백 리듬을 타고 있었거든요.
아, 저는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예, 빠지고 들어가는군요.
저 케이타의 흥이.
어, 서브로 들어가네.
와,
예.
네.
세레모니도 일 등이네요. 아.
와, 여유가 있죠. 이제는 두리주아와 함께. 어, 어, 마치 V리그 중계방송인데 어, 좀 지금 해보니까 좀 어떠세요?
여기 계신 해설위원들이 정말 대단하다고 <laughs> 느껴지고요. 어, 다시는 못할 것 같습니다.
어, 아니요.
<laughs>
지금 처음이라서 약간 어렵, 어려웠던 거잖아요, 이게.
아, 그래도 정말 제 개인적으로는 뜻깊고 재밌네요.
예. 아, 어느샌가 이미 중계방송이 좀 녹아들면서
<laughs>
아는 걸까요?
자, 우승 후보예요, 지금. 구십팔 킬로미터면은.
어, 그렇군요. 와, 어, 지금 모마와 정윤주의 일 대일 대결에서는 팔십팔 킬로미터의 이소영 선수가 결승전으로 향합니다.
네. 네, 이 킬로미터 차이로 결승에 진출하네요.
예. 앞서 전광판의 내용보다 저희 자막이 먼저 나갔어요.
네네.
<laughs> 구십팔 킬로미터가 최고의 기록으로 일 번 자리 배진남, 이 번 킹이타, 삼 번 두리주아, 사 번 퀸리자벳, 오 번 짱지훈, 육 번 불꽃 카리스마로 준비한 브이스타 팀입니다. 아, 그렇게 나더라고요.
확실히 다르지? 서재덕 선수보다는 훨씬 잘했죠.
아, 훨씬 잘했어요.
예.
네. 역시 아, 올스타 팬투표 일 위의 위엄을 다시 한번 또 느끼고 있습니다.
아.
어, 이정철 위원과 김희 언더핸드로 높게 이 볼을 대왕 토끼가 넘깁니다. 배진남 속공 들어갑니다. 두리주아.
네, 이색적인 장면이 연출이 됐고, 어, 네.
오, 두리주아가 이제 몸이 풀렸어요.
nextlevel 춤을 정확히 연습을 해서 왔네요.
네. 아니, 김희진 위원도 아까 보니까 뭐 nextlevel 관련해서는 확실하게 알고 계시던데요.
네.
네.
저 내려갔으면 확실하게 쳤을 것 같습니다.
어.
왜요? 아까는 무대라서 좀 부담이 됐나요?
부담 없습니다, 그런 거 이제.
<laughs>
퀵 오픈 득점. 자, 김희진 위원이 가장 아, 저 선수의 저 닉네임은 제일 잘 어울린다 이런.
자, 장충 폭격기 퀸리자베 지금
네. 아까 서재덕 선수도 그러더라고요. 네.
당연한 거를.
아.
아, 저는 여기서
자, 지금 경기 일 세트 그것보다 대왕토끼가 더 잘 어울리나요?
네. 어 이제 언니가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좀 귀여워.
네. 어, 박정호 위원 아까 김연경 선수 오랜만에 만나실 것 같은데요. 예, 좀 어떠셨나요? 객원 해설위원이 확실하게 보여주네요. 네.
자, 내려가서 준비 많이 했어요.
예. 어, 지금 유교 세터가 킹이 타이 득점.
박정하 의원은 남자, 남자.
어, 상대 코트에는 럭큐리 브이스타 우승. 어, 박정하 위원에게 이번 시즌의 올스타전이란
어, 올스타전이 그동안 많이 안 열, 못 열렸었는데 이번 시즌 올스타전이 열렸는데 이제 팬.
예, 될 수 있었습니다.
참 우리 선수들이 그동안 많은 배구 세레머니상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광주광역시 조인철 문화경제부시장님과 광주광역시의회 김용직
네, 오늘 많은 세레모니가 나왔잖아요.
네.
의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이 상도 의미.
선수를 다 빼서 심판들로 바꿔주는 그런 작전도 보여줬습니다.
오늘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플레이를 보여준 선수에게 주는 상입니다. Play of the Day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새마을금고 중앙회 안세찬.
Yeah, yeah. Letter to my stepfather. 난 오늘 내 별이 몇 개 떴는지 back, mm, counting that, ayy.